자, 독립시행인데, 야, 태중아, 넌 독립하고 싶냐?
조금,
조금? 왜? 뭐 집에서 엄마 못 살게 굴어요?
아니요, 그냥 자유를 갖고 싶어요.
자유? 그럼 넌 지금 안 자유해?
네, 좀,
왜?
어,
엄마가 그렇게 너 챙겨, 막 이렇게 막 올가매거나 그런 편은 아니잖아.
네, 근데 그냥 뭔가 불편해요.
응. 그치. 하긴 뭐, 딱 그맘때는 또 이렇게 또 독립하고 싶은 또 그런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도 자취를 한번 해봤긴 해봤지만, 아, 근데 나는, 글쎄, 나는 자취는, 아, 좀 이제 별로야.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선생님은 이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자취는 이제 뭐 이미 끝난 거긴 하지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고 내가 얼마나 돼지우리 속에 살고 있나, 내가 얼마나 게으른가, 이런 거 한번 좀 경험을 한번 해보고, 내 집에서 얼마나 호레비 냄새가 나나 이런 것도 한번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자, 내가 지금 이 얘기를 왜 꺼냈냐? 독립시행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또 나옵니다.
음,
태중아, 이 독립이라는 게 그래서 무슨 뜻이에요?
네, 그, 종속이 아닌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야? 그럼 종속이 아닌 건 뭔데?
그러니까 각자 논다는 거죠.
그렇죠. 각자 노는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선생님 얘기했죠. 오늘 비데 설치한다고.
아,
집에 드디어 비데가. 근데 우리 집에 비데 설치한 거랑 니네 집에 있는 거랑 니네 집 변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죠?
네,
네가 집에서 똥 누는 거랑 우리 집에서 내가 똥 누고 비데 설치해서 비데 그거 이렇게 겁나 무흐하게 쐬고 있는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단 말이지. 이게 뭐 다른 이 영향을 주는 게 없단 말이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독립사건이라 그랬어요. 그죠?
네.
너가 니네 집에서 똥 누는 사건이랑 내가 내 집에서 똥 누고 비데 한번 맞아보는 거랑 <laughs> 독립이란 말입니다. 근데 저기서 말이 시행이라는 말이 바뀌었어요. 시행. 뭐예요? 시행.
실시,
실시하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어떤 사건들을 계속 한번 실행을 해보는 거야. 저 말 자체에 이미 내용, 저 독립시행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독립시행이라는 건 뭐냐면, 일단 독립사건을 가지고 내가 여러 번 반복해야 돼요. 자, 독립시행이라 하면 독립사건 하나를 가지고, 독립사건 한 개를 가지고 내가 여러 번 반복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여러 번 반복하는 그 하나하나의 횟수별로 그게 다 독립적이겠죠.
네,
아, 물론 이제, 이 예시는 이제 좀 그만둡시다. 똥 얘기 이제 그만할게요. 진짜 똥 얘기. 아, 내가 지금 무슨 예시를 들려고 그랬냐면, <laughs> 내가 아침에 똥을 놓고 점심에 똥을 놓고 저녁에 똥을 놓는 거 자체가, 물론 이제 그거 다 독립이죠. 그죠? 내가 뭐 똥을 여러 번 쌌나, 물론 이제 똥꼬가 헐겠지. 그죠? 똥꼬가 헐기야 하겠지만, 그냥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러니까 오줌이라고 합시다. 아씨, 겁나 더러운 예시만 자꾸 드는데, 내가 아침에 오줌 누는 거랑 점심에 오줌 누는 거랑 저녁에 오줌 누는 거랑 각각의 영향이 있습니까?
네. 아니요.
없죠? 없어요. 근데 내가 같은 오줌을 넣는다라는 그 행위, 배설을 한다라는 그 행위가 여러 번 반복이 되고 있는 거잖아.
네.
그죠?
네.
그게 바로 독립시행이에요. 독립시행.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우리는 확률 파트를 하고 있잖아요.
네.
어떤 확률이 나오느냐가 관심이 있다란 말이지. 자, 내가 여러 번 반복했을 때 내가 원하는 확률, 내가 원하는 사건 P가 나올 확률. 아, 이거를 조금 선생님이 알파벳을 조금 더 다르게 할게요. 요 P라고 하는 거를 선생님이 좀 A라고 하고요. 저 여러 번이라고 하는 거를 선생님이 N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 번이라고 하는 거를 N번 반복했고, 요 사건 A를 선생님이 요렇게 흰색 글자 A. 그러면 이걸 나올 확률을 PA라고 한번 해보자.
네.
이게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라는 거예요. 나올 확률이 몇 번, 내가 원하는 사건 A가 몇 번이나, 몇 번, 여기서 몇 번이라고 하는 거 내가 R번이라고 할게요. 조금 이제 정상적인 예시를 좀 들어볼게. 정상적인 예시를. 내가 주사위를 하나를 던졌다 칩시다. 주사위를 하나를 내가 던졌는데 내가 주사위 눈에 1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내가 6번을 만약에 던졌다고 한번 쳐보죠. 그럼 6번 중에 우리가 확률이 6분의 1이라고 해서 실제로 내가 6 하나 던지면은 6번 중에 한 번만 1을 나오고 나머지는 다 다른 숫자 나오나?
아니요.
아니죠. 6분의 1은 우리가 수학적 확률이기 때문에 실제로 6번 던진다고 해서 그게 1이 한 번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럼 내가 6번 던졌을 때 1이 나오는 확률을 6분의 1이라고 했을 때 그때 1이 한 3번 정도 나올 확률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 이런 게 바로 독립시행이에요. 그래서 너가 문제를 볼 때 이 문제가 독립시행에 관련된 문제인지 조건부 확률에 대한 문제인지 이런 내용을 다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독립시행의 이 앞부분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힘을 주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굳이 내가 저렇게 빨간 글씨로 막 겁나 써가면서 내가 얘기를 하는 이유는 문제를 딱 봤을 때 지금이야 네가 독립시행에 관련된 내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볼 문제들은 아 독립시행처럼 하면 되겠구나라는 게 나오지만 네가 나중에 섞여있는 문제들, 뭐 모의고사를 보거나 네가 수능 문제를 봤을 때 어떤 문제를 딱 봤는데 거기에 독립시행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라고 안 나와있죠. 네가 그 문제에서 독립시행인 걸 알아봐야 돼. 그러려면 반드시 저 요소가 꼭 들어가 있어야 돼요. 독립사건 하나를 가지고 여러 번 반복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 뭐가 몇 번 나올 확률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아 걔는 독립시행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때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나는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처음이나 두 번째나 세 번째 나와야 된다 뭐 이런 문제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중요한 건 내가 6번 중에 몇 번째인지는 아니어도 뭐 몇 번째로 지정은 안 돼도 6번을 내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1이 나오는 게 3번이면 돼. 그게 맨 앞에서 하나, 둘, 세 번 나와도 되고 아니면 6번째에서 마지막 3번, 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와도 되고. 그러면 뭐예요? 6번 중에 내가 3번을 선택을 해야 돼. 즉 조합이 들어가요. 6번 중에 3번을 선택했다. 그럼 내가 원하는 확률이 1이 나올 확률이니까 뭐야? 6분의 1이에요.
1이.
이게 곱의 법칙, 독립사건이니까 우리가 곱의 법칙이 바로 적용이 되죠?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이에요. 6분의 1의 세제곱. 그리고 나머지 6분의 5는 몇 번 나와야 정상이야?
세 번.
3번이 또 나와야 정상이죠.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런 식으로 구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 쌤이 이걸 예시로 들은 거지만 위에 표시한 문자대로 표현을 하자면 얘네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n번 중에 r번, 내가 원하는 횟수가 r번이니까 r번을 선택을 해요. 그리고 그때 PA의 몇 제곱? r제곱.
네, 아,
거기에 내가 원하지 않는 확률 내가 Q라고 합시다. QA라고 하자면 이거를 n 빼기 r제곱이라고 쓰는 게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이 되는 거예요.
음. 저 그냥 다 곱하면 돼요.
네, 다 계산하시면 돼요. 조금 지저분하게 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예요? 독립사건인 걸 먼저 알아봐야 되는 게 키포인트 첫 번째. 내가 이 사건을 여러 번 반복하는 것 자체가 독립사건인지 아닌지를 꼭 알아보셔야 돼요. 근데 애들이 꼭 여기다가 무슨 막 상상력을 발휘를 하고 있어. 예를 들면 뒤에 가서 우리가 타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어떤 타자가 이 타자 이거 한 번 치는데 확률이 얼마래. 근데 얘네가 4번 쳤대. 4번 쳤을 때 이게 안타를 치는 걸 2번 안타를 쳤을 확률을 뭐 구해라 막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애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선생님 안타를 계속 못 치면 쫄아갖고 더 못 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까지 생각하면 너무 <laughs> 확률이라는 게 없죠. 우린 지금 그런 걸 다 배제하는 거야. 알겠죠?
네.
내가 첫 번째 칠 때랑 두 번째 칠 때는 영향을 안 준다고. 선생님 그게 어떻게 영향을 안 줘요? 두 번째 치면 좀 더 위축되니까 더 못 치지 않아요? <laughs> 아니면 조금 더 파이팅 넘치게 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더 잘 칠 수 있지 않을까요? 놀자는 거죠, 나랑. 그지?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배제하자 이거야. 그런 상상력은 배제하시고 철저하게 한 번 한 번의 횟수가 영향을 철저하게 주지 않느냐. 경우의 수적인 측면에서 영향을 주지 않으면 그걸 독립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기본 내용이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페이지 128쪽에 보시면요. 뭐 128쪽에 이제 당장 얘기가 나와 있는데, 자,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 개 주사위를 3번. 자, 그냥 여기다 그냥 써볼게요. 한 개 주사위를 지금 내가 3번을 던져요.
세 번을 던졌을 때 1의 눈이 몇 번?
두 번이요.
두 번 나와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독립시행인 걸 다시 한번 알아보는 요소를 한번 찝어봅시다. 자, 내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진다라고 하는 이 사건 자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고 나서 내가 그걸 다시 주워다가 다시 던지는 거.
독립,
요거 뭐예요?
독립시.
독립이죠. 그죠?
네.
아, 독립이다. 근데 그런 똑같은 짓을 세 번 반복했어. 이미 여기서부터 아, 독립시행이구나라는 게 벌써 눈에 딱 느낌이 와야 돼요. 근데 1의 눈이 거기서 두 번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1의 눈이 나올 확률부터 먼저 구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던졌을 때 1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지?
6분의 1.
6분의 1이죠. 자, 그러면 세 번 중에 내가 두 번이 나와야 되니까 답은, 내가 계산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32.
3C2. 세 번 중에 내가 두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때 6분의 1이 몇 번?
두 번.
두 번. 거기에 나머지 6분의 5도 해주셔야 돼요.
6분의 5.
나머지 다른 하나에 갖고 다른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6분의 5의 1제곱이다. 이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이거 계산하시면 72분의 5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네.
뭐 이런 거 계산하는 거야 뭐. 잘할 수 있겠지, 그지?
네.
됐나요?
네.
네.